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귀여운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거는 제가 이미 커뮤니티에 공지를 올린 적이 있는데 바로 바로 십이월생 옐린이 구함입니다. 생일 선물 줄 거야. 내가 직접 만들어서. 와! Happy birthday to you! 제가 거기서 뽑은 세 분께 이제 생일 선물을 만들어 드릴 건데요. 그것은 바로 바로 해리포터케이크 폰케이스야! 와우! 이렇게 짤주를 짜가지고 폰케이스를 만들 수 있는 이렇게 세트가 들어있어요. 와우! 재료들을 가지고 우리 이쁜 폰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너무 기대돼! 네, 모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간단한 키트인 것 같아요. 가장 기본인 이 핑크색의 초록색 글씨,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Happy Birthday 라고만 쓸게요. 이름을 쓰기에는 좀 힘드니까 그냥 Happy Birthday만 쓰기로. 오호호호. 먼저 이 케이스가 일단은 되게 만들기가 쉬워요. 그냥 이거를 막 짜가지고 이걸로 그냥 이렇게 펴바르면 돼. 진짜 쉽지? 어... 이제 이 핑크색부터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 막대기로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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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줄게요. 오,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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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약간 케이크 크림 바르는 것 같아. 와우! 이렇게 덕지덕지 바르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똥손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라버려 빵. 빰빠바밤밤. 아, 발라버려. 마음 같아선 진짜 몇천 개 만들어서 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렇게 못해요. <laughs> 미안 미안. 이 정도로 진짜 덕지덕지 발라야지 딱 이, 이 느낌이 사는 거거든. 크림 대충 덕지덕지 발라서 여기다 그냥 글자를 그냥 덕지덕지 쓴 느낌. 오케이. 이 정도로 해서 말려두고 나머지 두 개를 더 만들어 봅시다. 자, 다음은 노란색 바탕에다가 갈색 글씨를 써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덕지덕지 발라주면 돼. 응, 덕지덕지. 아, 노란색 너무 귀엽다. 옐언니가 좋아하는 노란 색깔. 이렇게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줘요. 좋아요. 이제 다음은 보라색 폰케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지 케이스도 이렇게 짜주고, 저는 케이크를 배운 지 어느덧 삼 분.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어, 느낌 좋아. 빨리 빨리 바르고 글씨 써요.
짜잔! 이렇게 지금 다 배경 색깔에 다 발라놓은 상태고요. 이제 여기다가 글씨만 쓰면 완성입니다. 해리포터에서도 케이크에 쓰는 그 영어 스펠링이 다르거든요. 보이시죠? H A P P E E 이렇게 써놓은 거 아시죠? Day도 D A E야. <laughs> 엉터리 영어로 이렇게 써놓는 게 이거만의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펠링 틀렸다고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약간 곤란곤란. 알지 알지? 알지? 이제 글씨를 한번 써볼 건데요. 사실 너무 두려워요. 짤주 크기, 입구 구멍이 너무 넓어. 넓어서 약간 망할 것 같아. 어떡하지? 어째 이거를? 어떡하면 좋아? 이거 망해도 용서해주세요. <laughs> 제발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쓴다! 쓴다! H 썼어. H 썼다고. 아, 이제 한 글자 썼어요. 어떡해요? 괜찮나요? <laughs> 괜찮아요? 어. 약간 이게 어눌한 게 포인트거든요. 약간 어눌한 거. 이 감성을 아는 사람들이면 내가 다 잘했다고 생각할 거야. <laughs> 아니라고요? <laughs> R T D A E.
Two hours later.
짜잔! Happy birthday! 여러분, 이게 되게 허접해 보이는데요. 이게 원래 이런 겁니다. 이렇게 허접하게 쓴 게 약간 이게 원래 이 감성이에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나머지도 그럼 빠르게 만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잘 쓰는데? 오! 짜잔! 여러분, 케이스를 다 완성했어요. 잘 쓴 것 같나? 잘 만들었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짤주머니 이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아, 너무 안 이쁘게 그려진 게 좀 약간 함정이랄까? 응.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색깔로 만들어 보긴 했는데요. 아, 과연 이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다. 죄송해요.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음, 버, 버, 버려! 그냥 버려! 버리라고! 내가 힘들게 만들었지만은 괜찮아. 버려도 돼. 아우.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케이스를 다 완성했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완전 기본 중에 기본 색깔로 만들어봤어요. 딱 핑크색에 초록색 글씨로. 하찮아 보이는데 이게 원래 이렇다는 것? 라는 걸 좀 알아줬으면요. 어, 어. 두 번째는 제가 한번 노란색 바탕에 약간 초코펜으로 쓴 듯한 느낌으로 주기 위해서 그렸는데, 아니 보니까 아무리 봐도 이게 갈색으로 쓴 글씨가 너무 똥 같은 거야. 아, 나만 그래요? 아, 너무 운가 같아! <laughs> 이거는 제가 색깔을 바꿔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안 이쁘게 만들어져가지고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으, 너무 속상해.
다음은 보라색에 노란색 글씨로 쓴 폰케이스인데요. 얘는 큰 핸드폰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글씨가 쉽게 쉽게 써졌어요. 슥슥슥. 나름 괜찮은 것 같은 느낌? 폰케이스들은 이게 다 굳혀진 다음에 따로 이제 다 소독까지 깨끗하게 해가지고 열심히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요 우리 당첨자분들과 우리 십이월생 우리 옐린이 여러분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옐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